안녕하세요. 오늘 먹을 것은 여러분들 어, 어, 어묵보다는 오뎅 느낌, 어, 좀 불은 오뎅 느낌에다가 여기 국물에다가 여러분들 여기다가 잔치국수 제가 준비했거든요. 이렇게 해서 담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비제이 창고칠 잊지 말아주세요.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이렇게 조금 해서 국물 제대로죠? 음. 국물 다 빨아들이네 이걸로. 좋네요. 국물 좀 넉넉히 넣고 됐어. 아이쿠, 제대로죠? 네. 이렇게 해가지고 싹 풀어서 저 안 보이니까 제가 들고 먹을게요. 제대로다, 제대로. 제대로입니다, 제대로. 아, 이렇게 해가지고 괜찮죠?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정말 맛있다 여러분들.
김치 올려서. 음. 음. 배추김치는 산 거예요. 빡김치로. 그리고 간장은 달래장. 음. 와, 대박인데. 음. 김치는요, 위메프의 도깨비 김치에서 제가 시켰고요. 그 다음에 어묵은 마트에서, 네, 이렇게 팔아요. 묶음으로 돼가지고, 네. 국물 예술이다, 국물. 국물 예술이에요. 달래 좀 올려서.
어, 이거 여러분 너무 진짜 맛있다. 달래 올려서 먹은 거 여러분들 좀 뭔가 새로운 맛인데요? 달래 이렇게 올려서 먹으니까. 음. 김치 올려가지고. 근데 이거 김치는요, 그 제가 맛있다고 해가지고 사셔 드셔본 분이 맛이 없대요. 음. 약간 조금 호불호인 것 같아요. 호불호. 예. 근데 저는 이게 좀 맛이 강하지 않거든요. 좀 심심한데 그래서 막 먹을 수 있어서 좋아요. 짜지 않아서. 좀 저처럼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괜찮고, 좀 강, 그 양념을 강하게 드시는 분들은 음, 좀 비추고요. 와, 진도리님 또 팔백오십이 번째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너무 맛있네요. 달래 올려가지고. 음. 오, 맛있어. 달래장 강추입니다. 음. 달래장 강추야.
육수는 제가 직접 했고요. 음, 유튜브에 올릴 때 앞에 제가 만든 거 붙여서 올려드릴게요, 여러분들. 어떻게 만든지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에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제가 이거 멸치 육수 베이스로 했거든요. 멸치랑 그, 마, 그 말린 그 황태 있죠. 말린 황태. 음, 그거 넣고, 그 다음에 무 넣고, 통마늘 넣고, 파 넣고. 음. 디포스님 어서오세요. 이렇게 꽂아져가지고 팝니다. 어묵은요. 요즘에 대형마트에서 좀 잘하는 것 같아. 네. 와, 이거 국물 너무 맛있다, 여러분들. 음. 뭐든지 자기가 하면 <clears throat> 좀 맛없어도 맛있게 느껴지나 봐요. 상당히 맛있네. 음. 감성 음악님께서 스물아홉 개 감사합니다.
아, 초콜릿 스물아홉 개 감사합니다. 음. 오, 맛있어. 아, 직접 한 게 맛없어요, 여러분들은? 저는 제가 한 게 맛있던데. 제 입맛을 제가 잘하니까. 약간 좀 엠에스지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. 음. 지금 여기 보이는 요거, 요거 네 개는 제가 나중에 추가해서 넣은 거고요. 지금까지 제가 먹었던 게 조금 한 시간 넘게, 한 시간 넘게? 한 두 시간 넘게? 엄청 끓인 거고, 요거는 조금, 음, 돼 있는 거고. 컨트리 피플님께서 팔백오십세 번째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. 팬클럽 너무 감사해요. 음, 파는 오뎅 맛도 나고, 음, 한 구 점 오 정도. 저는 여러분들이 사시, 사서 드시는 그거를 백 점으로 잡았을 때 구 점 오 정도, 음, 줄만합니다. 음. 네, 여러분들 진짜 확실한 거는 뭐냐면, 여러분들이 지금 완성된 것만요, 그 보, 보고 제가 그 완성된 것만 먹는 거잖아요. 유튜브 가셔가지고 그 제가 그 <clears throat> 등갈비 김치찌개 한 거 있거든? 그거 만든 것부터 해가지고 순차적으로 한번 봐주시면, 어, 아마 공감 되실 거예요. 음, 유튜브 한번 들려보세요, 여러분들. 진짜 확실합니다. 오신 분들 추천과 추천 한 번씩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음, 백 분 넘게 계시는데 추천을 반도 안 눌러주신 것 같아요. 음. 수혜마님 어서오세요. 오.
아, 진짜로? <laughs> 먹방 매니아들은 요리하는 건 안 보고 먹는 것만 봐요. 온리 먹는 것만. 아, 진짜 여러분들 너무 하시네. 여러분들 유튜브 편집도 하고 여러분들 고생 많이 했어요. 좀 봐주세요. 음, 너무들 하시네. 와, 국물. 오. 오늘도 여기서 녹화 끝.